콧등 주름 그리고 미간 주름의 치료법에 대해서 어, 네, 안녕하세요. 제이미성형외과 정기호입니다. 어, 오늘은 콧등 주름 그리고 미간 주름의 치료법에 대해서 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누구나 어, 콧등 혹은 미간에 주름들이 잡히기 시작하는데, 이 주름의 치료는 크게 두 단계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는 어, 표정주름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어, 평소에 가만히 있을 때는 주름이 나타나지 않다가 어, 뭐 스트레스를 받았다든지 인상을 찡그릴 때만 유독 주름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 경우에는 간단한 보톡스 어, 주사를 맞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간혹 환자분들이 필러를 선택하기도 하는데요. 어, 제가 표정주름이라고 말한 것처럼 표정을 지을 때만 생기는 주름이기 때문에 표정 짓는 강도를 약하게 해줄 수 있는 약은 보톡스가 정답이 됩니다. 어, 이런 경우에 필러는 음, 사실상 차선책이고, 조금만 잘못 맞게 되면 안에 덩어리가 뭉쳐서 돌아다니는 느낌이 든다거나 어, 뭔가 시술을 했다, 얼굴이 빵빵하다, 부자연스럽다 이런 느낌을 받기 쉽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표정주름이 나타나는 첫 단계에서는 보톡스를 맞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 단계에서 좀 더 주름이 진행이 돼서 어, 무표정하게 가만히 있을 때도 어느 정도 주름이 있고, 또 표정을 지으면 상당히 심한 주름이 나타난다. 어, 이런 단계에 도달하게 되면 그 주름을 보다 근본적으로 제거해주는 어, 간단한 수술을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가장 많이 어, 시행하는 수술은 그 내시경 이마 거상술입니다. 어, 한 시간 정도의 그 국소마취로 간단한 수술로 그 근본적인 주름을 모두 다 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결과도 한 십 년 이상씩 가게 되고, 어, 아주 만족스러운 어, 결과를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수술이라 그러면 많이 좀 겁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실제 내시경 이마거상술은 굉장히 많이 보편화된 수술이고 오랜 기간 검증이 돼 있는 수술입니다. 어, 주위를 찾아보면 수술한 분들을 잘 찾아볼 수가 없는데, 그 이유는 수술한 티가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이렇게 많이 널리, 어, 저희가 시행하고 있는 수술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주름이 고정되어서 평상시에도 깊게 패여 있다 이런 경우에는 그 내시경 이마거상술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